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파두 오늘 날짜가 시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장 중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을 만나 뵙고 있는데요. 자, 파두 보시면은 네, 이 거래일 연속 미비한 거래량을 보이면서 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지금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에이펙 정상회의라든지 한미, 그 다음에 뭐 미중 이런 이 정상회담들이 지금 계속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스케줄들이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 이 변동성이 크지만 그에 반해서 거래량은 이렇게 작은, 예, 빈수레가 요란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추천드리는 것은 이제 홀딩, 당분간, 오늘도가 아니라 당분간은 홀딩, 관망. 왜냐면 이 회담들에서 나오는 결과들에 따라 또 주가의 흐름에 이 많은 변화가 있을 거기 때문에 굳이 지금 어, 이러한 거래량도 안 나오는 이런 곳에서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은 마음 편하게 홀딩하시고 관망을 하셔라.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조만간 파두는 이 박스권 이 상단 이거를 뚫고 올라서 상승세로 이어갈 것이라고 제가 크게 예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 파두가 앞으로 이렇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거기에 맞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어, 대응하셔야 할지, 네, 그러한 부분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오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눌러주셔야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퍼져서 이 영상 함께 하시고 함께 대처하시고 대응하시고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게, 네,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파두 오늘 차트를 좀 보시면은, 근데 사실 뭐 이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이만 사천오십 원 요렇게 시작해서 현재 이만 삼천구백 원 여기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약 한 영 점 사이 퍼센트, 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네, 하락한 모습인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에, 이번 주에 이 주가 흐름은 계속해서 변동성도 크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좀 많이 나오질 않을 겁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빈수레가 요란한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후에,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 파두가 이 박스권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예, 거기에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 우리는 거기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 자, 그래도 오늘 보시면 좀 그 유의미한 것이 뭐냐면은요, 요 노-, 노란색이 이제 이십이평선인데 보시면은 삼 거래일 연속 이제 이십이 평선 위쪽에 안착돼서 지금 주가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안정세를 찾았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지금 보면은 여기 살짝 가려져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평선들이 수렴을 했어요. 수렴하고선 다시 이제 분산, 분산 초입이란 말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물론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곧 큰 변화가 있을 것인데 그 변화의 그 방향은 우상향이다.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크게 예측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수급을 한번 보시면 지금 날짜가 지금 구월 이십구일부터 오늘 날짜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제가 팔월 이십오일로 좀 바꿔볼게요. 팔월 이십오일. 팔월 이십오일부터 오늘 날짜까지 지금 바꿨거든요. 자, 보세요. 딱 봐도 외인이 지금 물량을, 물량을 매집 중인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중간중간에 이 매도하는 것은, 중간중간에 외인이 이거 매도하는 것은 잠깐의 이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고, 추가로 이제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고, 중요한 것은 뭐다? 외인은 지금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 근데 왜 하필 팔월 이십오일부터 제가 이렇게 설정을 했을까요? 다음과 같아요. 이유는 보시면은 이 팔월 이십오일이 언제냐면은요, 절묘하게도요, 딱 이날입니다. 이날. 상승 추세로 바뀌기 시작한 이날부터 외인 세력들은요, 뭐라고 있었어요? 물량을 매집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조정 구간이 온 거예요. 자, 지금 이 의미가 뭘까요? 상승을 했고 이후에 조정이 왔다 라는 것은 차익 실현도 물론 있겠지만 확실하게 뭐라고 있다? 이 조정 구간에서 개인들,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고 있다 해서 지금 이제 앞으로 있을 이 상승 추세에서 유리한 포지션을 잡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얘네들도 싸게 사서 최고점, 최고점 여기서 비싸게 팔아야 수익이 극대화될 거 아닙니까? 이 모두가 이제 다 이 같은 이유겠지만 우리가 돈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건데, 그쵸? 자, 그렇다면 이 말인즉슨 무슨 말이냐? 그만큼 파두가 그만한 가치가 있다. 모멘텀을 장착하고 있다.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이 원동력이 있다. 그래서 외인들 세력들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지금 보면은 잠깐 삼 거래일 연속으로 막 도지 모양이 나오고, 아 도대체 왜 이러냐 불만을 갖고 털고 나가자 이러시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주는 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상승 이후에 조정 구간이라니까요. 이건 어느 차트를 봐도 다 나오는 구간이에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주식이라는 게 흐름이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이 받아들이고 거기에 맞게 대응하시면 된다 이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이제고 파두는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세력들이 세력들이 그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 증거를. 작전을 짜고 있잖아요. 얘, 이 파두가 가치가 없으면은, 가치가 없으면은 그럴 이유가 없죠. 얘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럼 도대체 어떤 모멘텀이 있길래, 파두가 어떤 모멘텀이 있길래 세력들도 이렇게 작전을 짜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 상승을 이끌, 견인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 하는 것이냐. 이게 앞으로 주가 흐름을 위로 치고 올릴 거니까 어떤 정보예요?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해서 지금부터 이 말씀 드리는 것을 잘 들으셔야 해요. 자, 그 전에 혹시나 깜빡 잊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 구, 구독과 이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영상 이어서 시청하시겠습니다. 벽 보고 얘기하는 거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잖아요. 최소한의 리액션, 구독과 좋아요만이라도 눌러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더 좋은 정보들 가져올게요. 그러니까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자, 파두도 파두고 내가 다른 또 물려있는 종목도 있고 아니면 추가적으로 수익을 보고 싶다, 아니면은 아, 나 이전에 네 영상 봤는데 어 믿을만해, 나 지금 빨리 피드백 얻고 싶어, 수익 얻고 싶어, 어떻게 하면 돼, 좀 상담받고 싶은 분들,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이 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여기로 파두 딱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문자 한 통만 지금 보내시면은요, 제가 수익에 도움되는, 그리고 리스크 최소화할 수 있는 피드백, 피드백 드릴 테니까요. 네, 고민하지 마시고요. 영상 잠깐 멈추시고 네, 파두 두 글자 쓰셔서 지금 문자, 문자 한 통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내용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돈이 되는 이야기, 돈이 되는 모멘텀, 앞으로 주가를 상승시킬, 견인할 모멘텀이 뭐가 있느냐? 기사 하나 좀 볼게요. 자, 이겁니다. 파두 데이터 센터용 고성능 전력관리 상용화, 반도체 상용화. 이 고성능 전력관리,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데이터 센터가 엄청나게 많이 먹잖아요, 전력을. 그리고 또 발열도 심하고. 어찌됐든 고성능 전력관리 반도체 상용화, 이거는 그만큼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무튼 상용화 이 제품 공급 확정, 최상위 등급 고객 인증 통과, 기술력 인정받은 거죠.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 기업 발판 확보, 네, 시장성을 확보한 거고요. 스토리지 메모리의 PMIC 공급, 네, 주력이죠. 자, 이거 기사 다 보시면 좀 길 테니까 요점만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왜 우리 파두가, 우리 파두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파두가 글로벌 최상위 이 티어 일 고객사의 인증을 통과했다. 고성능 전력관리기 반도체, 이게 이제 피엠아이씨라는 건데 줄여서 이 제품을 본격 양산에 들어갔다. 이거거든요. 이거 해서 인증 통과와 함께 복수의 후속 공급 계약 확보가 가능해졌다라는 거죠. 이 하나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인 이제 추가 공급이 네, 확보가 됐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가능해지고 이게 더 넓어질 거라는 거죠. 팔, 판로가 더 이제 확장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것은 이 파두의 주력이죠. 에스에스디 이 컨트롤러, 이거에 이어서 이 전력 반도체 분야에서도 그 기술력, 기술력을 입증했다라는 거예요. 에이아이 서버, 데이터 센터, 네, 여기에서 전력 효율 요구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그 시장성을 확보했으니까 얼마나 이제 돈을 많이 벌겠습니까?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에이아이 서버 있잖아요. 에이아이 서버. 여기가 기존보다 최대 열 배, 열 배 이상 전력을 소비해요. 이게. 그러니까 이 전력 효율, 전력의 효율성, 요게, 요게 이제 기업 수익성의 이제 핵심 요인이 된단 말이죠. 전력 효율. 이거를 할 수 있는 기업이. 그게 우리 파두라는 거고요. 다시 말해서 이 전력 관리, 전력 관리 효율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죠. 이 효율을 높이지 않으면 에이아이 이거 서비스가 돈이 되, 돈이 돈으로 연결되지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기술이 없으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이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기술 중 하나가 이제 전력관리 반도체. 여기 작게 나와 있으니까 크게 쓸게요. 피엠아이씨 전력관리 반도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를 우리 파두가 이 핵심 기술을 갖고 있다. 결국 큰 돈이 되는 모멘텀을 갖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얘기한 이 내용이요, 우리 파두가 갖고 있는 기술적 모멘텀 되게 많은 것 중에 하나를 지금 얘기한 겁니다. 하나를. 파두의 주력 기술적 모멘텀 핵심 기술 중에 하나인 이 피엠아이씨 요거 하나, 요거 지금 얘기한 거라고요. 지금 더 많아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런 기술적 모멘텀을 바탕으로 해서 얼마나 높게 치고 올라가겠습니까? 주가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거는요, 글로벌적으로 필수 사업이에요. 계속해서 진행될 거라고요. 거기에 필요한 기술력을 갖고 있으니까 제가 계속해서 앞으로 파두는 상승할 것이다. 조만간 이 상단 뚫고 올라갈 것이다.
이런 걸 근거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파두 목표 주가가요, 시월 달에 이만 팔천 원으로 잡혀 있어요. 목표가가. 근데 사실상 이 시장이 계속 확장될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당연히 이거는 훌쩍 뛰어넘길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앞으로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유리한 입장을, 유리한 포지션을 미리 선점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자, 당장에는 당장에는 지금 제가 이제 관망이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중요한 스케줄들, 뭐 에이펙, 한미, 미중 이런 정상회담 이후에 나오는 결과들이 이제 이제 나올 거잖아요. 그럼 또 주가의 흐름에 영향을 미칠 것인데, 어쨌든 그 과정 속에서 생기는 변동성, 여기에 맞게 전략적으로 이제 매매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나서 결국 이렇게 상승할 것을 네, 우리는 미리 예상하고 있으니까 이 변동성 속에서 이제 전략 매매를 하시되 시드 확보도 중요하지만 차익 실현도 중요하지만 이 물량 매집 이거를 하셔야 된다. 보유 비중 높이셔야 된다. 그래야 그래야 이 변동성 안에서도 물량 매집을 비싸게 아니요 싸게 저점에서 물량 매집을 하셔야 나중에 고점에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다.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럼 제일 중요한 것은 각 변동성 때문에 생기는 이 주가 흐름에 이 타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타점들을 미리 예측하고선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하셔야죠. 대응을. 근데 이 타점을 미리 예측하는 것이 힘드니까 그래서 제가 함께 해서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저는 이게 제 업이니까 해서 매번 이런 그 기업에 대한 정보들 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것도 있죠. 근데 그 외에 여러 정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이 기업이 갖고 있는 이슈, 정보, 외부적 요인 같은 것들, 내부적 요인 이런 모든 것들 다 파악하고 이걸 반영해서 주가 흐름에 반영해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미리 예측하고선 그걸로 대응해서 수익 내는 거니까, 이게 제가 하는 일이니까, 그래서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이 타점을 잡아드리겠다 이겁니다. 저와 함께하는 방법 말씀드렸잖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엄청 쉬워요. 요 번호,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여기로요. 파두 딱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문자 한 통 보내시면은 제가 실시간, 실시간 발생되는 이 타점, 그 다음 중요한 정보들, 수익이 될 수 있는 정보들, 이런 거 개인 투자자분들 핸드폰에 문자로 보내드리겠다 이겁니다. 그럼 실시간으로 받으셔서 뭐 하시면 돼요? 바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적절하게 대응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도 늘어나고 극대화시킬 수 있고, 혹시나 무슨 조정 나오고 그래서 어떤 악재가 나오고 그래서 리스크가 발생하면 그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얼마나 효율적인 매매입니까?
그러니까 본인 생활과 본업에 집중하시고요. 실시간 보내드리면은 이 타점 보고선, 정보 보고선 대응하세요. 그래서 수익 극대화하시고 리스크 최소화하셔서 정말로 효율적인 매매하시라 이겁니다. 그리고 파두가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이 물려 계시든 아니면 추가적인 수익을 좀 얻고 싶어서 상담을 받고 싶으셔도 좋습니다. 여기 파두 딱 두 글자 쓰셔가지고요. 파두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여기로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여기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그것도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힘들게 혼자서 막 머리 싸매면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하셔서 경제적 자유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